이번에 발록서버 열리면서 뭐 이벤트, 랭킹 이벤트인가 뭐 그런 것도 하고 그러더라고. 이거 홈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나도 제대로 안 읽어봐가지고 같이 한번 보자, 형들. 자, 한번 봅시다. 나도 처음 봐, 형들. 자, 이게 신서버 발록 랭킹 이벤트래요. 그러니까 뭐 랭킹 몇 등까지 뭘 주고 이런 거겠지. 일단 한번 볼게요. 6월 8일에 오픈 예정인 신서버 발록 소식에 많은 용사님들이 큰 기대와 관심 보여주셨습니다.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리며 이에 보답하고자 보다 즐거운 신서버 플레이를 위해서 준비한 랭킹 이벤트를 사전 안내드립니다. 이렇게 이벤트 일정이 6월 8일 서버 오픈부터 한 달간 7월 6일 수요일 정기점검이니까 다음 달 그 첫째 주 수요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한 달인 거야, 기간이. 한 달 동안 랭킹 이벤트. 개별 서버 1위자 전 서버 1위 달성 캐릭터의 경우는 희망 전설 스킬 한 종과 획득권. 아, 희망 전설 스킬 한 개 획득권과 보유무기 한 개, N 방어구 한 개, 인챈트 수치 플러스 1의 보상을 모두 획득. 야, 주는 게 되게 좋은 걸 주나 본데요? 잠깐만요. 최고 레벨 달성하면 1등, 전 서버 1등. 그러니까 전 서버라는, 여기서 말하는 전 서버는 이제 그거죠. 발록 서버가 나오면 리니지 M은 1섭부터 10섭까지 서버 그 넘버가 붙잖아. 그 발록에 1섭부터 10섭까지 전 서버. 거기서 1등. 10개 서버 1등을 하면 전설 스킬 1종 획득권을 준다. 와씨. 야, 전설 스킬은 대박이긴 한데? 야, 씨, 월드 클래스별, 아, 이게 이제 뭐 클래스 전체까지 다 따져갖고 1등일 때 전설. 이건 한 명. 클래스별 1위는 영웅 스킬 하나. 그리고 각 서버 야, 각 서버에서 또 1등을 하면 보유 무기 한 종, 방어구 한 종, 인챈트 수치를 플러스 1로 올려준다고? 내가 만약에 뭐 7짜리 영웅을 들고 있으면 그게 8 영웅이 되는 거야? 야, 위에 거보다 오히려 이게 더 대박일 수도 있겠다. 내가 만약에 장비를 전설 장비나 이런 걸 운 좋아갖고 뭐 획득을 해갖고 갖고 있어. 그럼 거기다 플러스 1을 무조건 시켜준다는 거야. 대박이네. 각 서버 2등. 야, 1등만 주는 게 아니라 2등도 3등까지 주네? 아니네. 밑에 100등도 있는데? 자, 보유 무기 한 종의 인챈트 수치 1, 2등. 서버 랭킹 2등. 각 서버 3위, 서버 랭킹 3등은 방어구 인챈트 1강. 근데 3등까지 하면 또 이렇게 또 밑에는 또 아쉬울 수 있어갖고 100위 이내에 또 있네요. 1등부터 100등까지 공통적으로 pure elixir 50개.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야, 3등까지는 그래도 좀 노려볼만 하지 않냐? 방어구 1강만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전설 마법 인형. 아, 최초 획득에 대한 것도 또 주는 게 있구나. 이 전설을 획득을 최초로 하면 퓨어 엘릭서를 100개를 주고, 각 서버별 최초 획득하는 거는 아, 내가 희망하는, 그러니까 컬렉션 비는 거에서 한 종을 골라서 가질 수 있다고? 전 서버 최초 획득일 경우에는 영웅 중에 한 종을 내가 골라서 가져갈 수 있고, 와, 이것도 좋다. 전설 변신. 전 서버 월드 최초 획득. 이 변신도 있네요. 변신도 똑같이 마법 인형처럼 최초로 획득하면 예, 희망권으로 주고, 희귀등급 이상 제작 횟수. 제작하는 거에서도 전설 제작 비법서를 준다고? 와, 야, 이런 거 모으고 갖고 뭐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하던데. 영웅 제작 비법서하고 각 서버에서는 영웅 제작, 전 서버 중에 한 명한테는 전설 제작 비법서. 대박이네. 뭐 이게 대장장이 그런 거죠. <laughs> 최고 혈맹 등급 달성하면 거기에 또 하프 엘릭서가 또 들어가 있네요. 이 랭킹 이벤트로도 주는 게 은근히 많고, 또 이렇게 각 서버별 랭킹 100위 안에만 들어도 퓨어 엘릭서 50개 주는 것도 있고 해갖고 할만하겠다. 이 총사 리뉴얼이야. 나도 총사 해야 되니까 이 뭐 스킬 같은 것들을 대해서 이제 새로 리뉴얼 돼가지고 새로 나오는 스킬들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요. 영웅 스킬이 HP 대신 일정 데미지를 막아주는 보호막 생성. 아, 이거를 예전에 한번 본 것 같아요. 예, 보호막이 대신 피 대신 먼저 보호막이 먼저 까이는 거. 브레이크류 스킬 통합 사용 가능. 일단은 정확한 거는 예, 업데이트 내용이 아마 이따가 공식 방송 일정이 있더라고요. 이따가 저녁 8시에 나도 봐야 되는데 저녁 8시에 방송 보면 공개를 해줄 것 같기는 해. 데우스 엑스 마키나. 데스 스나이핑 강화. 특정 스킬 습득에 따라 능력치 증가. 아, 이게 그게 있더라고. 뭐 전설을 몇 개 배웠느냐에 따라서 이 스킬이 더 세지는 거지, 데미지나 이런 게. 이거는 일단은 현산 수배된 적은 모습이 드러나며 타겟팅 해제가 불가능하다 돼 있는데, 모습이 드러나며, 일단 모습이 드러나면은 하이드나 그 은신 상태에 있잖아. 투망효과를 벗겨낸다는 뜻 같은데. 리미티드 신서버 발로 6월 8일 그랜드 오픈. 야, 이 그랜드 오픈. <laughs> 이 문구 정말 오랜만에 본다. 그랜드 오픈. 옛날에 그 저거 있잖아. 무슨 백화점이나 호텔 같은데 새로 개장하고 이렇게 개업하면 거기 앞에 플래카드 이렇게 쫙 써있잖아. 그랜드 오픈. 야, 저 근데 진짜 아트토이도 사고 지금 준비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트토이도 샀고, 예. 이제 빨리 서버만 열리면 될 것 같은데, 아, 씨. 빨리 하고 싶다. 손가락 근질근질한데 지금.